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힘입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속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은 오늘도 여전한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저를 잊게 하시고 그 사랑에 힘입어 이처럼 기도합니다. 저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로 저를 구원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이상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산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임을 압니다. 저는 이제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요, 처음과 마지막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이 저의 마음과 심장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구하오니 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덮으시고 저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주님의 사랑으로 시작되게 하옵소서. 제 심장에는 주님의 보혈이 가득하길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심장에 연결된 동맥과 정맥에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이 제 몸 안에 연결된 혈관을 통해 흐르게 하시고 제 육신을 정결하고 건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몸 안에 어떠한 악성 바이러스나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몸을 아프게 하며 질병을 일으키는 세력을 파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근육과 신경과 뼈마디와 관절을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피부 조직과 머리털까지도 건강하게 하옵소서. 저의 오장육부 사지백체에 예수님의 보혈만 흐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평안하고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몸 안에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저의 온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인한 강건하고 평안한 예수님의 지체로 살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구하며 바라봅니다. 주님의 보혈은 저를 살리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제 영혼의 극히 깊은 곳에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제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바라보고 행동할 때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은 생명의 피요 살리는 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은 거룩하게 하며 자유하게 하며 치료하며 승리하게 하는 능력의 피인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을 더 부어주옵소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지금도 강물처럼 흘러내려 온 우주 만물을 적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제 영혼에 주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으사 저를 치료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몰려오며 우울한 감정과 공포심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제 영혼을 덮으시고 저를 치유하시고 자유케 하옵소서. 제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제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재정을 가로막고 가난하게 하는 악한 자들과 인간관계를 틀어지게 하는 것들이 활개를 치지 못하도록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때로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올라와서 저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이 모든 것들을 씻으시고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의 보혈을 바라봅니다. 지금 제 영혼과 온몸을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충만케 하심을 믿습니다. 저의 온몸과 영혼이 보혈로 인해 강건해지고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됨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들과 가정과 우리나라와 전 세계 열방에 주님의 보혈을 부어 주옵소서. 모든 민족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힘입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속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은 오늘도 여전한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저를 잊게 하시고 그 사랑에 힘입어 이처럼 기도합니다. 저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로 저를 구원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이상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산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임을 압니다. 저는 이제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요, 처음과 마지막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이 저의 마음과 심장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구하오니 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덮으시고 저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주님의 사랑으로 시작되게 하옵소서. 제 심장에는 주님의 보혈이 가득하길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심장에 연결된 동맥과 정맥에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이 제 몸 안에 연결된 혈관을 통해 흐르게 하시고 제 육신을 정결하고 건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몸 안에 어떠한 악성 바이러스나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몸을 아프게 하며 질병을 일으키는 세력을 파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근육과 신경과 뼈마디와 관절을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피부 조직과 머리털까지도 건강하게 하옵소서. 저의 오장육부 사지백체에 예수님의 보혈만 흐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평안하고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몸 안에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저의 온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인한 강건하고 평안한 예수님의 지체로 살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구하며 바라봅니다. 주님의 보혈은 저를 살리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제 영혼의 극히 깊은 곳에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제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바라보고 행동할 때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은 생명의 피요 살리는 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은 거룩하게 하며 자유하게 하며 치료하며 승리하게 하는 능력의 피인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을 더 부어주옵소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지금도 강물처럼 흘러내려 온 우주 만물을 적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제 영혼에 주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으사 저를 치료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몰려오며 우울한 감정과 공포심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제 영혼을 덮으시고 저를 치유하시고 자유케 하옵소서. 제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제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재정을 가로막고 가난하게 하는 악한 자들과 인간관계를 틀어지게 하는 것들이 활개를 치지 못하도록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때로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올라와서 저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이 모든 것들을 씻으시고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의 보혈을 바라봅니다. 지금 제 영혼과 온몸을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충만케 하심을 믿습니다. 저의 온몸과 영혼이 보혈로 인해 강건해지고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됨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들과 가정과 우리나라와 전 세계 열방에 주님의 보혈을 부어 주옵소서. 모든 민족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힘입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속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은 오늘도 여전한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저를 잊게 하시고 그 사랑에 힘입어 이처럼 기도합니다. 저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로 저를 구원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이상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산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임을 압니다. 저는 이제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요 처음과 마지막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이 저의 마음과 심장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구하오니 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덮으시고 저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주님의 사랑으로 시작되게 하옵소서. 제 심장에는 주님의 보혈이 가득하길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심장에 연결된 동맥과 정맥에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이 제 몸 안에 연결된 혈관을 통해 흐르게 하시고 제 육신을 정결하고 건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몸 안에 어떠한 악성 바이러스나 세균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몸을 아프게 하며 질병을 일으키는 세력을 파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근육과 신경과 뼈마디와 관절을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피부 조직과 머리털까지도 건강하게 하옵소서. 저의 오장육부 사지백체에 예수님의 보혈만 흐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평안하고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몸 안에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저의 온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인한 강건하고 평안한 예수님의 지체로 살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구하며 바라봅니다. 주님의 보혈은 저를 살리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제 영혼의 극히 깊은 곳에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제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바라보고 행동할 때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은 생명의 피요 살리는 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은 거룩하게 하며 자유하게 하며 치료하며 승리하게 하는 능력의 피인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영혼에 주님의 보혈을 더 부어주옵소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지금도 강물처럼 흘러내려 온 우주 만물을 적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제 영혼에 주님의 보배로운 피를 부으사 저를 치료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몰려오며 우울한 감정과 공포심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제 영혼을 덮으시고 저를 치유하시고 자유케 하옵소서. 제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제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재정을 가로막고 가난하게 하는 악한 자들과 인간관계를 틀어지게 하는 것들이 활개를 치지 못하도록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때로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올라와서 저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이 모든 것들을 씻으시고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의 보혈을 바라봅니다. 지금 제 영혼과 온몸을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충만케 하심을 믿습니다. 저의 온몸과 영혼이 보혈로 인해 강건해지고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됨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들과 가정과 우리나라와 전 세계 열방에 주님의 보혈을 부어 주옵소서. 모든 민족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